자, 이제 우리가 21장을 보는데 21장은 바울 사도가 3차 전도 여행에서 체포가 되어집니다. 체포가 되어지는 그런 광경들을 이렇게 분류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우리 지도를 먼저 좀 보겠습니다. 이게 이제 수리아 안디옥이 여기 있죠. 수리아, 안디옥, 수리아, 길리기아, 갑바도기아, 또 갈라디아, 밤빌리아 이렇게 뭐 다 못 외워도 됩니다만은 이 뭐 길리기아, 뭐 갑바도기아, 갈라디아 이가 이렇게 생겼구나 하는 거 한번 우리가 보자고요. 예, 그죠? 그 다음에 비두니아, 그 위에 본도와 아시아 뭐 이런 이야기 하거든요. 그러니까 본도는 제일 위에입니다. 본도, 아시아 지역은 이 밑에입니다. 밑에. 마게도냐는 건너편이죠. 바다 건너편 마게도냐. 아가야는 이 밑에, 마게도냐 밑에 있는 이 지역을 아가야 그렇게 부릅니다. 아가야에 아테네가 있습니다. 아덴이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아테네입니다. 아테네, 고린도 전부 다 아가야에 소속되어 있습니다. 그 앞에 섬이 그레데 섬이라는 섬이 있고요. 또 이쪽 오른쪽에는 구브로 섬이 있습니다. 자, 이런 지도들을 한번 우리가 보았고요. 그 다음에 크게 보면 우리가 지금 이게 이제 여기가 이제 수리아 안디옥, 이게 예루살렘 여기고요. 그래서 안디옥, 예루살렘. 그래서 이 지역을 바울 사도가 복음을 전했고, 요 건너편에 마게도냐입니다. 마게도냐, 고린도 여기 빨간 점이 있지요. 고린도. 지도가 작아서 잘 보일는지 모르겠는데 이런 지도를 우리가 또 이렇게 전체적으로 헬라권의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했다 말이 이 지역에 복음을 전했다, 헬라권에 복음을 전했다 그 뜻입니다. 그리고 큰 지도를 한번 보겠는데요. 우리가 지금 이게 이스라엘이 여기 있습니다. 빨간데 밑에 예루살렘이겠죠. 요 터키, 그 위에가 터키 지역이에요. 바울 사도가 복음을 주로 전한 지역이 터키 지역입니다. 밑에가 이집트가 있고요. 밑에는 남아공이 있습니다. 에디오피아가 이 밑에 있죠. 오른쪽은 이란입니다. 그 오른쪽은 인도입니다. 그리고 이제 오른쪽은 중국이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보는 지도를 크게, 그래서 위에는 모스크바가 있고요. 자, 여기 보면 이제 그 옆에 보면 이탈리아가 여기 나와 있습니다. 이탈리아 위쪽에 독일, 포르투갈, 또 스페인, 또 건너편에 독일, 건너편에 영국. 자, 이런 지역에 이 지역을 중심으로 저희들이 바울 사도 전도여행을 보고 있다 하는 걸 전체적으로 좀 지도를 보고 이렇게 좀 이해를 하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예루살렘에서 안디옥, 그죠? 안디옥 이런 지역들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보면 1차 전도여행입니다. 1차 전도여행. 1차 전도여행 보면 C자 거꾸로 갔다가 C자로 돌아와요. 응? 그죠? 요거 외우세요. 2차는 C자 거꾸로 갔다가 C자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공부한 거 복습합니다. 안디옥, 살라미, 바보, 버가. 버가에서 버그러졌죠. 버가, 비시디, 안디옥 갔다가 이고니온, 이고니온에서 루스드라, 루스드라에서 돌을 맞아요. 이 지역이 갈라디아 지역인데 디모데가 예수를 믿었습니다. 그죠? 더베 뭐 이렇게 C자 거꾸로 갔다가 바로 돌아온다. 이렇게 1차 전도여행을 우리가 그렇게 봅시다. 2차 전도여행은요, 수리아 안디옥에서 이렇게 둥글게 원을, 타원형을 그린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아이고, 3차로 가버렸다. 2차, 이렇게 이제 타원형을 그려서 이렇게 2차는 이렇게 됩니다. 3차는 어떻습니까? 3차도 타원형을 그리려고 마음을 먹었었는데 이렇게 갔다가요. 고린도에 갔다가 배 타고 가려고 했는데 방해가 있어가지고 도로 걸어서 올라가서 오리머리가 됩니다. 오리머리 돼서 여기서 이렇게 배를 타고 이렇게 오는데 예루살렘까지 와가지고는 돌아가지를 못하고 여기서 체포가 되어집니다. 그런 이야기인데 오늘 여기까지 오는 이야기를 하게 될 것입니다. 21장에 자, 이런 그 지도를 자꾸 익숙하게 보시는 것 좋습니다. 1차는 C자 거꾸로 갔다가 바로 오고, 2차는 타원형을 그리죠. 길게. 그 다음에 3차는 타원형 그리려다가 오리머리로 돌아와서 이렇게 돌아오는 겁니다. 오리 배를 그린다 생각하시면 되죠. 이렇게 오리 배를 이렇게 그리고 끝납니다.
이게 3차에서 붙들립니다. 지도를 좀 더 보면 이게 이제 3차죠. 이 그림을 보면 아, 여기 몇 차구나 하는 거 알 수 있죠. 오리머리가 요래 있습니다. 오리머리처럼 이렇게 있는데 왜 제가 이거 보여주냐면 그 건너편에 이탈리아가 있는 거예요. 이탈리아. 여기 이제 로마입니다. 로마, 이태리, 로마. 그래서 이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는 게가 이제 마게도냐를 건너서 이태리까지, 그리고 그 옆에 저 왼쪽으로 더 서바나까지 복음을 전하기를 바울은 원했습니다. 자, 이제 21장을 보는데 20장 그 마지막에 보니까 이 말을 한 후에, 이 말이란 말은 밀레도에서 에베소 장로님들을 20장에서 불러서 그들에게 권면을 했지 않습니까? 그들에게 권면하면서 이제 이 말을 한 후에, 이 말이 뭔가 하면 이제는 다시 우리가 보지 못할 겁니다 하는 그런 서로 인사를 하고 무릎을 꿇고 모든 사람들이 함께 기도하니 다 크게 울며 바울의 목을 안고 입을 맞추고 다시 그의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한 말로 말미암아 더욱 근심하고 배까지 그를 전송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들을 작별하고, 요 작별하고 간 말이 바로 그 말입니다. 우리가라고 말할 때 우리가 누굴까요? 우리는 그 20장 4절에 보면 그 앞에 20장 4절에 보면 아시아까지 함께 가는 자는 베레아 사람 부로와의 아들 소바더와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와 세군도와 더베 사람 가이오 및 디모데와 아시아 사람 두기고와 드로비모라 하는 이런 말씀이 있거든요. 이런 말씀이 있는데 이 말씀을 이제 이제 보고 이제 볼 때 우리라고 할 때요, 바로 이런 사람들과 함께 그렇게 갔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들을 작별하고, 물론 그 앞에 보면 아시아까지 같이 갔다 그랬는데 그 정황을 볼 때 아시아까지만 간 게 아니라 같이 쭉 동행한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우리라고 할 때 또 이제 우리 속에는 누가가 들어가 있습니다. 누가가 이 편지를 썼거든요. 누가가 쓴 사도행전 누가가 쓴 거니까 우리다 할 때는 자기가 들어갈 거 아닙니까? 자, 그런 거 정도 이제 우리가 그들을 작별하고 배를 타고 고스로 가서 그 앞에 이제 고스라는 곳 그 섬입니다. 섬으로 가서 로도, 고스, 로도, 또 바다라로 가서 이랬습니다. 그 지도 잠시 보죠. 여기 이렇게 보면 요 밀레도에서 에베소 장로들을 불러서 밀레도에서 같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다가 이야기하고 말씀 나누고 나서 고스로 가서, 고스가 요 근처 섬입니다. 고스로 가서 로도는 여기 섬입니다. 로도로 가서 바다라에 이르렀다는 거예요. 바다라. 예, 바다라라는 곳에 여기에 도착을 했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고스로 가서 로도로 이르러, 이거까지는 구체적으로 지도를 다 몰라도 됩니다. 이제 오늘 공부하니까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예요. 거기서부터 바다라로 가서 베니게로 건너가는 배를 만나서 타고 가다가, 베니게로 건너가는 배를 만나 타고 가다가 구브로를 바라보고, 구브로 섬 아시죠? 그걸 바라보고 이를 왼편에 두고 수리아로 향하여 두로에 상륙하니 그랬거든요. 거기에 배의 짐을 풀려함이라. 구브로 수리아는 이제 이제 두로 있는 지역을 수리아라 그럽니다. 그래서 베니게로 가는 배를 만났다. 한번 볼까요? 이제 여기 다바다에서 바다라에서 여기 이제 구브로 섬입니다. 구브로 섬을 왼쪽에 두고 베니게라는 곳이 요 위에입니다. 두로가 여기 있습니다. 두로. 그래서 두로에 상륙하니 이 말입니다. 지금요, 이 19장, 20장은 여러분 자세히 보세요. 에베소 지역의 이야기만 상세하게 많이 돼 있고, 물론 드로아에서 청년이 떨어져, 두기고라는 청년이 떨어져 죽었다가 살리는 사건이 있지만은, 다른 지역들은요, 뭐 거친 것처럼 이렇게 돼요. 벌써 여기까지 왔잖아요. 예? 벌써 밀레도 떠나가지고 몇 절 안 갔는데 여기까지 옵니다. 예? 이렇게 에베소 중심으로 3차는 기록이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구브로를 바라보고 이제 두로의 상륙하니 거기에 배의 짐을 풀려 함이라 그랬습니다. 요 두로에서 배의 짐을 풀려 함이라 그 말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을 찾아 거기서 이레를 머물더니 두로에 이레를 머물었답니다. 그 제자들이 성령의 감동으로 바울더러 참 이게 탐이 나죠. 성령의 감동으로 그랬잖아요. 성령의 감동으로. 어? 그들이 성령의 감동으로 바울더러 이제 예루살렘에 들어가지 말라 하더라. 왜 가는 곳마다 성령의 역사가 있어요. 그래서 예루살렘에 가지 말라 하더라. 성령님께서 바울이 당할 일을 이제 기도하는 사람들에게 다 이렇게 보여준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 사도가 이 여러 날 지낸 후 우리가 떠나갈새 그들이 다 그 처자와 함께 성문 밖까지 정송하거늘 우리가 바닷가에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이제 그게 이제 두로에서 서로 작별한 후에 우리는 배에 오르고 그들은 집으로 돌아가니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두로를 떠나 항해를 다 마치고 돌레미에 이르러, 이 돌레미는 어디냐? 이제 두로를 떠나 요 돌레미에 이르렀다는 거예요. 돌레미에, 여기서도 이제 좀 거리가 있으니까 배를 타고 이렇게 왔단 말이에요. 돌레미에 이르러 형제들에게 안부를 묻고 그들과 함께 하루 있다가 있던 날 떠나, 뭐 여러 가지 뭐 복잡하죠, 그죠? 그러니까 지금 막 가고 있다는 거예요. 가고 예루살렘으로 막 가는 이야기를 지역을 막 여니까 우리는 뭐 지역을 잘 모르니까 우리가 사는 지역 해볼까요? 뭐 웅천을 떠나가지고 웅동에 가서 용원에 가가지고 녹산에 도달했다. 뭐 이러면 이 지명을 모르는 사람은 이 지명을 알면 우리는 권하잖아요. 그 이야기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하루를 있다가 있던 날 떠나 가이사랴에 이르러. 그래서 가이사랴 볼까요? 가이사랴도 예루살렘 근처요. 이제 예루살렘 요 밑에 있거든요. 요 밑에 지금 화살표 보이죠? 요 밑에 있는데 그 바로 위에가 여기가 가이사랴예요. 가이사라. 이 가이사랴에 이르렀다. 그래서요. 가이사랴에. 그래서 가이사랴에 이르러 일곱 집사 중 하나인 전도자 빌립의 집에 들어가서, 빌립이 8장에 보면 빌립 전도하는 거 아니습니까? 에디오피아 여왕의 이제 내시를 전도합니다. 그래서 들어가서 머무니라. 그에게 딸 넷이 있으니 예언하는 자라. 초대교회에 이렇게 예언하는 사람들이 있었다 하는 걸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 날 머물러 있더니, 빌립 집에 여러 날 머물러 있더니 아가보라는 한 선지자가 유대로부터 내려왔어요. 유대로부터 내려와서 우리에게 와서 바울의 띠를 가져다가 자기 수족을 잡아매고 말하기를, 뭐라고 하는 거면 성령이 말씀하시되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이 이같이 띠임자를 결박하여 이방인의 손에 넘겨주리라. 이렇게 아가야라는 선지자가 이제 바울의 허리띠를 가져와가지고는 이렇게 이제 자기 수족을 묶는 거예요. 바울의 허리띠로 이제 자기 손하고 이제 수족을 묶어갖고 이 띠임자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이렇게 묶임을 받을 겁니다. 이방인의 손에 넘겨줄 것입니다. 하거늘, 이게 이제 이런 그 예표들이요, 성경에 많이 나옵니다. 성경에는 그 이제 예레미야 같은 경우에도 예레미야 보고요, 그 멍에 소멍에를 만들어서 메고 나가라 그래요. 이거 보세요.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내게 말씀하시되 너는 줄과 멍에를 만들어 네 목에 걸고 가라. 허리띠 가지고 묶듯이 구약에도 멍에 가지고 가고 27장에 멍에 가지고 28장에 멍에를 27장에 멍에를 28장에 부러뜨려 버리거든요. 멍에 메고 갔더만은 그 부러뜨려 버리니까 하나님이 그런데 아이 안 되겠다. 쇠멍에 메고 가라. 그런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있어요. 이사야도 그랬고요. 이런 모습들을 우리 호세아도 보면 그런 행동으로 하나님의 뜻을 보이는 그런 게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띠임자 허리띠를 가지고 막 묶고 이래가지고 예언하는 그런 어떤 그 행동으로 예언을 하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죠. 이 성령으로 아가보라는 한 사람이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말을 듣고요, 사람들이 이 말을 듣고 그곳 사람들과 더불어 바울에게 뭐라고 합니까? 예루살렘 올라가지 말라. 자꾸 말리는 거예요. 예루살렘 올라가지 말고 지금 여기 있읍시다. 가지 맙시다. 지금 빌립 집에 있으니까 막 빌립 집에 숨어 있으세요. 예루살렘 올라가지 마세요. 올라가면 잡힌답니다. 뭐 이렇게 바울이 말합니다. 여러분 어찌하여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내가 각오한 사람이다. 하나님이 이렇게 미리 보여주지만 그것 때문에 내가 겁나가지고 이게 멈출 수 없다. 죽음도 각오했다. 복음 때문에. 예?
우리가 죽음을 각오하고 예수 믿어야 됩니다. 예수님을 진짜 그렇게 믿어야 됩니다. 죽음을 각오하고 우리 예수 믿읍시다. 바울처럼. 그래도 하나님이 지키십니다. 하나님 보호해주시고 죽는 자는 살겠고 살려고 하는 자는 죽겠다 그랬는데 우리가 죽음을 각오하고 예수 믿어야 됩니다. 바울도 이렇게 했습니다. 여러분 어찌하여 우려서 내 마음을 상하게 한. 바울은 지금만 그런 게 아닙니다. 그 바울 사도가 20장에 보십시오. 20장 21, 지금 21장 공부하거든요. 그 20장 21 이전에도 보라 이제 나는 성령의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지 알지 못하노라. 미리 알고 있어요. 벌써 20장에서 그 말을 했습니다. 오직 성령이 각성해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벌써 바울은 이것을 알고요. 그 성령의 사람들이 예언을 하고 하지만 그 예언 받을 때뿐만 아니라 벌써 믿음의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그 예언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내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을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이러면서 달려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각오를 하고 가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21장에도 여러분이 어째서 내 마음을 상하게 해서 이렇게 아니야 나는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 죽는 것도 내 각오했다. 그러면서요 믿음으로 갑니다. 참 이런 사람들이 참 많이 일어나면 좋겠습니다. 예? 복음 때문에 목숨을 건 사람들, 목숨 건다고 해서 죽는 거 아닙니다. 예? 목숨 겁시다 우리. <laughs> 예? 그래서 참 멋진 거죠, 멋진 거죠. 그래서 그가 권함을 받지 아니함으로, 그러니까 이제 성령의 감동을 받아가 끝까지 우기지 않습니다. 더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그것을 수행하고 우리가 주의 뜻대로 이루어지리라고 그쳤노라. 그래서 아무리 성령님이 가르쳐준다고 해서 가르쳐준다고 그런 어려움을 미리 보여준다고 해서 그걸로 가지 마라 하는 뜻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예? 그래서 이들이 절제할 수 있는 이런 모습들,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그렇게 그 정도 하고 우리는 그쳤노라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날 후에요 여장을 꾸려 예루살렘으로 올라갈세. 가지 마라는 예루살렘 지금 올라가는 거예요. 올라갈세. 이 예루살렘 어디 있습니까? 예루살렘은 아까 가이사랴의 빌립보 집에 있다가 빌립 집에 있다가 가이사랴에서 예루살렘에 예루살렘은요 굉장히 높은 지대에 있습니다. 그래서 올라간다 이런 표현을 쓴단 말이에요. 그 예루살렘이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가이사랴에서 예루살렘, 아까 두로에 도착해서 여장을 풀고 가이사랴 와서 예루살렘을 지금 올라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올라갈세 가이사랴에 몇 제자가 함께 가며, 가이사랴에서도 몇 제자가 같이 가는 거예요. 한 오랜 제자 구브로 섬 있죠. 구브로 섬 사람 니손을 데리고 가니 이는 우리가 그의 집에 머물려 함이라. 그가 아마 예루살렘에 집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의 집에 머물려고 그 니손이라는 사람도 같이 이렇게 갔다. 이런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17절입니다. 예루살렘에 이르러 형제들이 우리를 기꺼이 영접하거늘. 자, 예루살렘에 가니까 영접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영접하거늘 그 있던 날 바울이 우리와 함께 야고보에게 들어가니, 야고보는요 예루살렘의 아주 그 뛰어난 지도자입니다. 우리 15장에도 보면 야고보가 이제 예루살렘 그 이제 공회에서 결론을 맺는, 그 야고보는 예루살렘 교회의 담임 목사였다. 이 정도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야고보에게 들어가니 장로님들도 거기에 다 있더라. 그래서 이제 가서 어떻게 합니까? 사역을 보고합니다. 바울이 문안하고 하나님이 자기 사역으로 말미암아 이방 가운데 하신 일을 낱낱이 말하니, 이 바울은요 언제든지 복음 전하고 와서 낱낱이 말하고 기도 요청하고, 14장에도 여러분 보면 그렇습니다. 그들이 이르러 1차 전도 마치고 나서 말이에요. 교회를 모아 하나님이 함께 행하신 모든 일과 이방인들에게 믿음의 문을 여신 것을 보고하고 그랬거든요. 이렇게 보고하고 와서는 보고, 왜 보고합니까? 마음을 같이 하자, 같이 하기 위해서입니다. 기도를 서로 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도요 무슨 일이 있을 때 니 보고 안 하나? 응?
이거 보고 받으려고 하지 말고 같이 기도하고 같이 협력하기 위해서 보고하는 것이죠. 그걸 보고하고 또 같이 의논하고 그리고 제자들과 함께 오래 있으면서 그렇게 했다는 게 14장에도 나오는데 오늘 21장에도 그들이 이제 예루살렘에 가서 야고보와 장로들 앞에 사역을 이방인들에게 하신 일을 말하니 그들이 듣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바울더러 이르되 형제여, 이제 바울 보고 말합니다. 형제여, 우리도 보는 바에 유대인 중에 믿는 자 수만이 여기 있는데, 예루살렘에 유대인들이 수만 명이 있는데 다 율법의 열성을 가진 자다. 네? 지금 설명하는 거예요. 네가 지금 예루살렘에 왔는데 예루살렘에 왔는데 이 유대인들이 수만 명이 있다. 그리고 이들은 율법에 열심히 있는 사람이다. 너가 내가 이방에 있는 모든 유대인들을 가르치되 모세를 배반하고 아들들에게 할례를 행하지 말고 또 관습을 지키지 말라 한다는 함을 그들이 다 들었다. 유대인들이 그걸 들었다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바울사도가 지금 이방인에게 복음 전할 때 예루살렘에서 할례 행하지 말고 이런 이야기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모세를 배반하고 할례 안 행하고 관습을 지키지 말라고 가르치는 자라고 그렇게 다 듣고 있는 거예요. 다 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러면 어찌할꼬 그들이 필연 그대가 온 것을 들으리라. 들으리니 우리가 말하는 이대로 해라. 이게 무슨 말이냐? 유대인들이 그 바울 사도가 이런 일을 하고 있다는 거, 막 자기들에게 쉽게 말해서 유대인들에게 반역하고 있다는 걸 다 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말하는 대로 해라. 예? 우리한테 서원한 네 사람이 있는데 우리에게 있으니 그들을 데리고 함께 결례를 행하고, 결례를 행하라는 거예요. 네 사람, 서원한 네 사람. 응? 결례를 그들을 위하여 비용을 내가 내서 머리를 깎으라는 겁니다. 이게 이제 구약에 나옵니다. 머리 깎는 이 나실인에게 하는 일입니다. 나실인에게 그 머리 깎으라고 할 때요, 이 비용이 그 보면요, 나실인에게 드는 돈이 그 추정해보면 굉장히 많습니다. 뭐 양도 잡아드려야 되고 여러 가지 이렇게 진행하는 그 과정들, 제사 지내고 하는 과정들 보면 이 결례를 할 네 사람이 지금 서원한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도 이 머리 깎는다 이 말이요, 나실인들에게 머리 깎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무슨 이야기냐, 바울 사도가 지금 예루살렘에 도착했지 않습니까? 예루살렘에 유대인들이 수만 명이 있는데 지금 바울 사도가 그 유대교를 율법을 무시하고 자기들을 무시한다는 게 지금 다 이게 알려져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말 듣고 지금 서원한 네 사람이 있으니까 이 사람과 함께 들어가서 결례를 행하고 그들을 위하여 뭘 내라고요? 비용을 네가 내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비용 많습니다. 네 사람이니까 1 곱하기 4 하니까 그 비용 한 사람 들어가는 거 곱하면 네 사람 분량하면 비용이 많은 거예요. 많은 비용을 내가지고 머리를 내서 머리를 깎게 해라. 그들을 서원하도록 네가 비용을 대면 좋겠다. 그러면 모든 사람들이 그들에 대하여 들은 것이 사실이 아니고 바울 보니까 그 돈도 내고 이거 굉장한 돈도 내고 하는 거 보니까 우리가 들었던 게 사실이 아니고 그대도 율법을 지켜 행하는 줄로 알 것이라. 이해가 됐습니까? 그걸 시키는 거예요 지금. 유대인들이 너무 수만 명이 있으니까 바울사도 잡으려니까 꾀를 낸 겁니다. 서원한 네 사람이 있으니까 그 서원비를 네가 내가지고 그들의 머리 깎게 하고 그렇게 해라. 그래가지고 주를 믿는 이방인에게는 우리가 우상의 제물과 피와 목매어 죽인 것과 음행을 피할 것을 결의하고 편지하였느니라. 그 편지를 우리도 당신이 복음 전할 때 그렇게 한 거 그거 잘못된 거 아닌 줄 안다. 그러나 유대인들이 지금 이렇게 하시니까 유대인들을 설득하기 위해서 내가 그렇게 해라 하니 그랬어요. 하니 했습니까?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바울이? 예, 21장 26절에 보니까 바울이 이 사람을 데리고 있던 날 그들과 함께 결례를 행하고, 바울이 돈 다 들여가지고 그들에게 머리 깎이고 결례를 행하고 성전에 들어가서 각 사람을 위하여 제사 드릴 때까지 결례 기간이 만료된 것을 신고했습니다.
이걸 갖다가 신고도 한 거예요. 신고도 다 하고, 결례기간이 이제 여기 보니까 1회가 거의 참여해서 결례기간이 일주일이나 됩니다. 일주일 동안 이걸 유대인들에게 이제 그 유대인들이 잡아 죽이려고 하니까 이제 바울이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시아로부터 온 유대인들이 성전에서 바울을 보고 모든 무리를 충동하여 그를 붙들고 이거 했는데 소용이 없다는 뜻이에요. 아시아로부터 온 유대인들이 누굽니까? 에베소 아닙니까? 에베소 기억납니까? 에베소 중심이 아시아입니다. 아시아로부터 온 유대인들. 자, 아시아로부터 온 유대인들 좀 생각해 봅시다. 그 에베소에서 온 유대인들이 에베소 지역에 무슨 일이 있었죠? 어떻게 됐죠? 데모가 일어나더라 아닙니까? 19장에 보면 데모 데모 해가지고 데모가 일어나가지고 그 크도다 아데미 신이요 해가지고 막 몰려오고 막 이랬는데, 아니, 모인 사람들이 무슨 일 때문에도 모인 줄 모르고 막 이러는데 서기장이 나와가지고 그랬잖아요. 아니 너희들 뭐 증거도 없이 그들이 우상 제물을 훔쳐간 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닌데 오히려 역풍 불 수 있다. 조용히 하고 나중에 법으로 할 수 있으면 법으로 신고해가지고 하자. 이래가지고 무마시킨 게 이제 아시아거든요. 에베소 아시아. 근데 아시아부터 온 유대인들이 그러니까 그때 도끼를 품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뭐 바울이 뭐 일주일 동안 결례를 행하고 안 해가고 그것도 들어보지도 않아요. 뭐 이놈 여기 있네 그래가지고 무리를 충동해서 그를 붙잡는 거예요. 모두 붙잡았다. 이래 돼버린 거예요. 자, 여기서 우리가 좀 볼 때요. 바울이 보면 참 복음 전하는데 아주 유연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율법을 지키느냐 안 지키느냐, 율법을 안 지켜도 된다 뭐 이런 이야기하는 게 율법주의와 율법을 따르는 것은 다른 거예요. 우리가 율법이 필요 없는 게 아닙니다. 율법주의가 돼서는 안 되는 거죠. 율법으로 구원받고 율법으로 어렵게 되고 율법을 잘 지켜 하나님께서 축복해주고 이런 쪽으로 생각하는 것은 율법주의입니다. 율법주의가 아니고 율법은 선하고 좋은 것이거든요. 그래서 바울이 보면요, 율법을 따르지 않는 것 같으나 율법은 몽학선생, 그 이제 초등학교 선생님이다. 예수님을 만나는 길로 인도해주는 선생이다. 이런 가르침이 갈라디아서에 있는데 바울을 보면요, 디모데를 데려갈 때 이제 사도행전 16장에 보면 디모데에게 할례를 베풀어요. 근데 갈라디아 2장에 보면요, 디도라는 사람에게 할례를 베풀지 않습니다. 예? 디도라는 자에게는 할례를 베풀 때 거짓 형제들이 힘을 얻을까봐 할례를 안 베풀어요. 어떤 사람에게는 할례도 베풀고 데리고 가고 유대인들 때문에 그렇게 하고, 여기도 보세요. 유대인들 때문에 결례를 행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요, 뭘 하느냐 안 하느냐가 기준이 돼서는 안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 복음이 얼마나 효과적으로 증거되며 또 이제 우리가 핍박을 받을 때도요, 지혜로워야 됩니다. 아니 핍박해라, 나 예수 믿는데 말라면 해봐라 이러면 안 돼요. 이런 지혜가 있다니까요. 바울은 유대인에게 유대인처럼 헬라인에게 헬라인처럼, 이거는 예수 안 믿는 사람이 예수 안 믿는 사람처럼, 예수 믿는 사람이 예수 믿는 사람처럼 이러면서 오직 전파되는 건 그리스도다 그러면서 예수님을 그렇게 증거한 겁니다. 근데 이걸 이런 거 들으면서 야 우리는 뭐 자유롭다 하면서 막 예수 안 믿는 사람들한테 뭐 우리가 예수 믿으면서 그 사람들 위해서 뭐 술로 예를 들어볼까요? 뭐 술 한잔 해도 된다. 단순하게 이런 이야기가 아닙니다. 만약에요, 아니 하나 잘 보셔야죠. 이게 뭐 이런 <laughs> 예가 적절한가 모르겠는데, 만약에 진짜 내가 복음 때문에 불타는 사람으로 술 좌석에서 술 한잔 하는 것이 복음의 증진이 된다면 그렇게 할 수도 있겠죠. 근데 거의 그런 생각으로 하지 않습니다. 술 먹고 싶어서 그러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합리화시키는 게 아니고 바울의 이 복음 증거의 이런 그 유연함을 우리는 배워야 됩니다. 그래서 붙잡으려고 하니까 내 붙잡아라. 뭐 바울이 벌써 붙잡을 줄 알고 내 목숨도 아끼지 않는다고 다 그러고 왔지 않습니까? 지금 내가 달려갈 그 주 예수께 받는 사명을 마치려면 내 생명을 조금 더 귀한 것을 여기지 아니하노라. 이래놓고 예루살렘에 와가지고 왜 이러냐 말이에요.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여러분. 무조건 뭐 붙들리고 핍박당하는 게 잘하는 게 아니라 최선을 다해서 유대인에게 유대인처럼 헬라인에게 헬라인처럼 하면서 복음 증거하는 이런 바울 사도의 지혜를 우리도 이 시대에 참 얻어야 됩니다. 근데 이제 흑백 논리에 있는 사람들은요, 이게 참 무섭거든요. 흑백 논리로 가면 안 되죠.
그래서 우리는 이걸 지키느냐 안 지키느냐보다 예수 그리스도께, 에? 예수 그리스도를 얼마나 내가 예수님으로 내가 얼마나 충만하고 성령으로 내 마음이 얼마나 뜨거우냐, 어느 정도 뜨거워야 되느냐. 여러분, 이 정도로 뜨거워야 됩니다. 바울의 손수건을요, 앞치마를 막 갖다 올릴 정도로의 마음의 뜨거움과 열정이 있어야 돼요. 그럼 우리가 그런 구절을 보면서, 그런 것들을 보면서 바울의 사도행전 19장에 나오잖아요. 바울의 앞치마를 올리니까 귀신도 악귀도 떠나고 병도 치료되는데, 이거 갖다 올리면 치료됐구나. 우리도 갖다 올려보자 보면 치료 안 되네. 이게 아니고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앞치마하고 손수건 갖다 올릴 정도로 마음에 얼마나 불이 붙고 열정이 있어서 그런 짓을 하겠냐 이 말이에요. 우리가요, 오늘날 그런 마음이 없는 거예요. 그런 마음이. 예? 그런 마음이 생기도록 저와 여러분이요, 하나님 앞 자꾸 묵상하고 기도하고 부르짖고 또 선포하고 말하고 주장하고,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하나님이 내 속에 역사하신다. 성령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성령님의 역사가 내게 넘쳐난다. 이걸로 우리가 충만해가지고, 야, 오늘도 막 내 손만 만지면 하나님 역사하시지. 나는 내 손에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지. 이런 마음이 막 들고 일어나야 됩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까지 수백 건의 기적을, 기사와 표적을 우리가 봤지 않습니까? 예? 예수 믿는 믿음의 표적을 봤는데 제가 이 표적이 일어날 때마다 처음에는 몰랐습니다. 왜 그렇게 일어나는지. 근데 자세히 이렇게 검토해 보니까요, 언제 일어나느냐, 그 앞치마를 갖다 올리면 치료된다는 그런 정도의 열정이 마음속에서 내가 부딪히기만 하면, 내 손을 붙잡기만 하면 하나님 역사하시지. 하나님이 내 안에, 내가 하나님 안에 있지. 야, 오늘도 하나님의 날이다. 오늘도 터치만 하면 역사 일어난다. 이게 제가 설명하지만요, 설명이 진짜 내 걸로 내 마음에서 막 그런 마음이 막 올라올 때 여러분 표적이 일어나더라니까요. 예. 그거 우리 만들어내야 됩니다. 그런데 가만히 보세요. 여러분, 그런 마음이 있습니까? 그런 마음 없어요. 그러면서 막 율법을 지키니 안 지키니 막 이러거든요. 그래서 바울을 보면 바울이 율법을 지킬 때도 있고 안 지킬 때도 있는 것 같은 그런 유대인이 유대인처럼 헬라인이 헬라인처럼 하는 이런 모습이 오늘 보인단 말입니다. 이런 보이는데 이걸 가지고 기준하는 게 뭐가 커야 되냐. 우리 안에 성령의 역사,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 임마누엘의 그 뜨거움이 우리 속에 넘쳐나도록 자꾸 그게 초점이 돼야 되지. 야, 이렇게 해야 되냐 저렇게 해야 되냐. 예? 그렇다고 해서요, 우리가 아무렇게나 살아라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 있으면요, 적극적으로 열심을 다해 마음에 열정이 있는데 여러분, 예? 아무렇게나 사라집니까 그게? 그죠? 그래서 이제 아시아로부터 온 이 유대인들이요, 이렇게 바울을 충동해가지고 사람들을 충동해가지고 바울을 붙잡은 거예요. 붙잡아 외치되, 보세요. 이스라엘 사람들아 도우라, 빨리 도와라 도와라, 이 사람 붙잡아라. 이 사람은 각처에서 이 야단날 사람이다. 우리 백성과 율법과 이곳에 있는 비방도 했고 모든 사람을 가르치는 그 자인데 또 헬라인을 데리고 성전에 들어가서 이 거룩한 것을 더럽힌 겁니다. 빨리 잡자 잡아라, 도와라 도와라 뭐 이러면서 이 사람들아 도와라 하면서 막 선동을 한 거예요. 하니 이렇게 하니까 이는 그들이 전에 에베소 사람 드로비모가 바울과 함께 시내에 있음을 보고 바울이 그를 성전에 데리고 들어간 줄로 생각이 착각한 거예요. 예? 그러면 우리가 생각 안 좋게 보면 다 그렇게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온 성이 소동하여 백성이 달려와 모여 바울을 잡아 성전 밖으로 끌고 나가니 문들이 닫힌 겁니다. 이야, 그래서 그들이 그를 죽이려 할 때에 죽이려고 합니다. 죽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이 요란하다는 소문이요, 누구에게 들려요? 군대 천부장에게 들리면 하나님이요 바울을 위해서 천부장을 준비해놨습니다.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아니, 바울을 누가 보호해 줄 겁니까? 천부장이 보호해줘요 이제부터. 야, 나 이거 보면서요, 하나님의 방법은 여러분, 천부장이 군대의 천부장이 뭐냐? 백부장은 100명을 거느리자면 천부장은 백부장 10명, 1000명을 거느린 천부장이에요. 군인 1000명이면 많습니다. 바울 한 사람 때문에 천부장이 나오는 거예요. 지금 로마까지 갈 때 천부장이 지키는 거예요. 하나님의 방법이죠. 이게 놀랍습니다. 이 천부장이 되니까 그가 급히 군인들과 백부장들을 거느리고 달려 내려가니 그들이 천부장과 군인들을 보고 바울 치기를 거치는, 바울이 막고 있어, 얻어맞고 있었거든요. 그 바울 치기를 거치는지라. 이에 천부장이 가까이 가서 바울을 잡아 쇠사슬로 결박하라. 바울을 결박, 일단 결박하라 하니까 사람들이 손을 다는 거예요. 결박, 일단 죄인인 줄 알고 결박하라. 그가 누구며 그가 무슨 일을 하였느냐 물으니 무리 가운데서 어떤 이는 이 말, 어떤 이는 저 말, 할 말이 있습니까? 소리치거늘 천부장의 소동으로 말미암아 진상을 알 수가 없어서 그를 영내로 데려가라. 명하여 영내로 데려가자. 그래서 데리고 가는 거예요. 바울이 총대에 이를 때에, 총대란 말은 계단이란 말이에요. 올라가는 계단에 이르렀을 때에 무리의 폭행으로 말미암아 군사들에게 어떻게 해요? 들려가는 거예요. 무리가 막 잡아 죽이려고 하니까 천부장이 막 군인들에게 들려가는 거예요. 그렇게 막 지켜주는 게 하나님이 지키는 거예요. 이 백성들이 무리가 그를 없애고자 외치며 따라갑니다. 없애라 없애라 하면서 흥분을 한 겁니다. 막 더 흥분을 한 거예요. 그래서 바울을 데리고 영내로 들어가려 할 때에 바울이 천부장에 말합니다. 바울이 천부장 보고 말, 내가 당신에게 말할 수 있습니까? 내가 할 말이 있는데 좀 말해도 되겠습니까? 이 말. 바울이 물었어요. 천부장이 말합니다. 네가 그러면 헬라어를 아느냐? 헬라말로 말하니까. 헬라말로 하는 사람이 많이 없었어요. 헬라권 아닙니까? 로마 그쪽으로 헬라권. 그 헬라말을 아느냐? 그러면 네가 전에 이제 헬라말 아니냐 하니까 이 사람이 헬라어로 말하는 거예요. 네가 전에 소요를 일으켜 자객 4,000명을 거느리고 광야로 가던 애굽인이냐? 옛날에요, 이 애굽 사람이 한 3만 명을 일으켜가지고 이 4,000명, 자객 4,000명이라면은 아마 특공대 4,000명을 만든 것 같아요. 한 3만 명을 일으켜가지고 막 이렇게 로마를 공격하려고 이제 비밀리 이렇게 짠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게 다 이제 들켜가지고 다 멸망했습니다. 근데 그 소요를 일으켜 자객 4,000명을 거느리고 광야로 가던 애굽 그 사람이냐, 니가? 이거 그놈이냐? 이렇게 묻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말합니다. 아, 나는 유대인입니다. 예? 소읍에 산 사람 아닙니다. 나는 길리기아 다소시의 시민입니다. 아마 그 사람이 소읍에 살았던가 봐. 작은 동네. 나 작은 동네 사람 아니고 길리기아 다소 유대인입니다. 청건대 백성에게 말하기를 좀 허락해 주십시오. 이렇게 묻습니다. 그래서 22장 뭡니까? 백성에게 복음 전하거든요. 백성들에게 지금 백성들이 막 잡아 죽이려니까 백성에게 말하도록 허락해 주십시오. 그래가지고 복음 전하거든요. 그래서 바울의 중심은요, 이 사람 참 대단한 사람입니다. 어쨌든 기회를 내가지고 전도하려고 말이죠. 예? 그 와중에 백성에게 말할 기회를 주십시오. 이렇게 부탁을 하는 거예요, 천부장이. 그러니까 천부장이 어쨌어요? 허락하거늘 바울이 청대 위에 서서 계단 위에 올라가가지고 높은 데 서가지고 백성에게, 22장 백성 아닙니까? 백성에게 손짓하여 매우 조용히 한 후에 바울이요, 아주 이럴 때 저 지도력이 있었던 거예요. 손짓 탁 해가지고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막 떠들면 뭐 소리가 들립니까? 고함 지른다고. 그래서 손짓을 한 거예요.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그렇게 조용히 한 후에 그들이 알아듣는 히브리 말로 말하는 거예요. 예? 바울의 이 실력 있는 게 여기 드러나잖아요. 헬라어로도 말하고 히브리어로 말하고 그러면서 말하니라. 이게 이제 체포되고 돌아와서 이제 3차를 마치고 돌아와서 이게 체포되는 이 마지막 장면입니다. 22장은 이제 백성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설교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21장까지 이제 3차 전도 여행을 다 마쳤습니다. 우리가 3차 전도 여행 속에서 보는 것은 바울 사도가 이렇게 오는 가운데 성령의 감동을 받은 예언자들이 바울에게 예루살렘에 올라가지 마라, 이런 이야기도 하고 했지만 바울은 그가 갈 길, 내가 주 예수께 받은 사명을 향해서 예루살렘에 올라갔는데 예루살렘에 막 내가 나는 죽을 각오 됐다고 해서 막 그 사람들이 붙잡으려고 할 때 막 그냥 가서 붙잡힌 게 아니라 할 수 있으면 그걸 피해 보려고, 에?
그래서 결례도 행하고 돈도 많이 들여보고 그렇게 했지만 아시아에서 내려온 유대인 때문에 그 협박이 된 거예요. <laughs> 아시아 사람들이 그 에베소에서 아마 바울 사도가 그리 간다는 소문 듣고 뒤쫓아와지 싶어요. 저 유대인들 좀 독한 사람들이거든요. 이고니온에서 안디옥에서 이고니온까지 와가지고 이고니온에서 루스드라 가니까 돌 들고 와가지고 그 무거운 돌을 들고 와가지고 바울 사도 때려가지고 바울 사도 루스드라에서 자꾸 죽였다니까. 죽은 줄 알고 갖다 내버리고 이랬는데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이제 아시아에서 온 유대인들이 바울을 잡아가지고 지금 이랬는데 거기서 죽을 뻔했는데 하나님께서 천부장을 짱짱짱짱 나중에 보십시오. 천부장이요, 막 군인 저 뭡니까 말 기병 또 보병 뭐 이런 군인들을요 엄청나게 이렇게 바울 한 사람 보호해가지고 데리고 갑니다. 멋집니다. 22장에 이렇게 보면 그래서 저희들이 참 이 바울이 목숨 거니까요. 이렇게 생판 알지 못하는 천부장이 나타나가지고 바울을 도웁니다. 자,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도 우리가 생각지 못한 천부장이 우리를 도우러 올 겁니다. 천군 천사들이 우리 도우러 올 겁니다. 우리의 사업을 돕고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일을 돕고 건강을 돕고 우리가 생각지 못했는데 이 천부장이 나타나서 이런 일들을 돕고 우리의 필요한 것을 하나님께서 도와주고 이 천부장이 도우니까요. 뭐 청계에 올라가지고 계단 올라가는데 어쩔 수 없이 막 죽이려고 하니까 군인들이 많으니까 군인들이 막 바울을 들고 뭐 손바닥에 들고 올라갔다니까. 그 정도로 바울을 완벽하게 보호하시는, 저는 이걸 볼 때 야, 하나님이 바울을 때문에 천부장을 예비해 놨구나. 굉장한 일입니다. 이게 굉장한 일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서 지금도 이런 천부장을 예비하시고 우리를 위해 보내주십니다. 천군 천사가 여러분 주위를 여러분 꽉 뜨고 있습니다. 예, 저희들이 할 일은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 뭐가 제일 중요한 일이냐? 우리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을 인정하고 환영하고 모셔드림으로 말미암아 믿는 자의 이 복음의 권세, 믿는 자의 권세, 믿는 자의 권세가 뭡니까? 믿는 자에게 표적이 따르니 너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쇠방을 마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지금 이 코로나 시대 어려운 때요, 이런 일로 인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인해서 사도행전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인해서 소문남으로 말미암아 복음의 문이 열리고, 에? 예수님의 소문이 더 널리 증거돼야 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의 마음을 뜨겁게 하고 손수건이라도 갖다 올리면 치료되겠구나 하는 이런 열정, 이런 그 정상적인 육적인 생각으로는 도저히 불가능한 것 같은 이런 생각이 우리 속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믿음으로 막 일어나.